잠시 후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평창 아줌마예요. 오늘 평창 아줌마가 고성에 있는 오호리 항에 바다낚시 하러 왔네요. 와, 오호리 갯바위 정말 멋있네요. 와, 완전 절경입니다. 바다하고 돌하고 어우러진 절경. 포인트 정말 좋죠. 꼈습니다.
쓸데없는 정말.
오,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어?
고기가 낚였습니다. 오, 오. 들어주세요. 올려주세요. 네, 오호리 갯바위에서 고기가 낚였습니다. 네, 올려주세요.
발만 보여주시고.
아, 뜰채를 안 가져오셨군요. 저 뒤쪽으로 쭉 가세요. 뒤로. 그래갖고 올리세요. 더 올리세요.
아, 정말 생겼네.
오, 지금 안 나오려고 발버둥을 치는.
바람아 다 당겨야 돼. 이거 그만 저기 카메라 놓쳐.
네, 어서오세요.
에이, 정말 사나이.
어서오세요.
<laughs>
잠깐만요. 오,
오! 오호리 갯바위에서 굉장히 큰 거 낚였네요. 한 50cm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정말 싱싱한 <laughs> 항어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그런데, 오! 알았어, 알았어. 방생. <laughs> 잘 가라, 안녕. 저녁 되니까 바람이 부네요.